잘 자. 내일 우리 강화 투어 신나게 하자.
비 많이 안 왔으면 좋겠다.
아코 등장. 아코 인사해줘. 어, 버스다, 그지? 아, 여기까지 버스도 오네요. 버스 타고 와도 되겠네. 아코 버스 타고 갈래? 어디 가시게요?
열리고 가고.
열기구네요, 열기구. 오, 열기구 타실 거예요?
네.
<laughs> 자, 광성보 무료입니다, 무료. 가자. 아꼬. 근데 신미양요라고, 신미양요 때 여기 미군 해병대들이 막 쳐들어왔을 때 여기서 격전 지어갖고 또 지켜내고 막 그랬대.
안에 가고. 아빠, 안에 누구야?
광해군? 광해군은 이병헌이야, 이병헌.
우와!
만세!
어, 여기 위도 너무 멋있다.
용도 있다, 용.
너무 멋있는데? 아, 지금 진짜.
나쁜, 나쁜 사람들이 와가지고 여기 침범하고 막 그랬대. 그래서 여기를 막 지켜줬대. 그래서 봐봐, 여기 뒤에 봐봐. 성 봐, 성. 이 성에서 못 들어오게 막 했대. 저기서 나쁜 사람들이, 나쁜 놈들이 막 쳐들어왔대. 여기서 미군이 저쪽 구멍이 이제 각 진지가 되는 거죠. 진지. 저 진지에서 이제 뭐 총을 쏘던가 뭐 이렇게 보는 것 같아.
저 안에도 들어가나?
와, 야, 진짜 이거는 또 완전 진짜 단풍나무다. 그지?
응. 색깔 너무 예쁘다.
돈대, 용두 돈대, 손들목 돈대. 돈대 길이 길이, 돈대 길이 길이, 돈대 그만. 그 돈대가 이 돈대면
이거 알아듣는 사람 진짜 나이대 나오지.
돈대 길이 길이, 돈대 길이, 돈대 그만. 아시는 분 손.
<laughs> 예쁘다.
와.
<gasps>
그지?
오, 진짜 멋있다.
음.
엄마, 아빠.
어? 엄마 아빠 형사야?
이거 도토리 먹어.
와, 여기 이건 지금 단풍나무랑 은행나무가 같이 있는데, 와, 너무 이쁘다 여기. 자, 광성보 여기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요. 여기는 이제 대형 주차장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버스부터 해갖고 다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다 무료고요. 여기서 주차 스텔스로 하시고, 어, 화장실도 이용하시고 위에 광성보, 어, 산책도 하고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와, 여기 농협에서 오신 분들인데 김밥이랑 우리 아코 먹으라고 과자랑 물이랑 이렇게 주셨어요. 맥주도 또 주셨어요. 맥주까지. 이따 밤에 가서 먹어야겠네. <laughs> 자, 우리는 강화 풍물시장에 왔습니다. 토요일 열 시 반인데 차가 엄청 많아서 주차를 겨우 했어요. 이게 왜 그러나 봤더니 오늘 또 장날이고 또 무슨 축제를 한다 그러네. 그래서 와, 진짜 사람 많아요. 밴댕이 모듬 생선구이. 여기는 밴댕이 가득한 녹그릇집입니다. 이 밴댕이 회. 이 순무김치 맛이 없다. 이 순무김치 맛없다. 요만해, 요만해. <laughs> 밴댕이. 와, 와, 이 시장이에요. 순무김치도 팔고 뭐 이것저것 팔고, 여기가 리모델링을 해서 엄청 깔끔하게 돼 있어요. 왕조롱박이야. 도마도 있고. 와, 키도 있네. 키. 키 있어요. 키. 음, 보면 이게 실내로 돼 있어갖고 어, 뭐 계절 영향 안 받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일 층은 뭐 젓갈, 김치, 뭐 야채 이것저것 팔고, 이 층이 이제 식당가라고 보면 됩니다. 아, 홍어. 홍어 엄청 커요. 와, 이게 홍어회네, 홍어회. 홍어회. 자, 이제 오늘 이렇게 장날이어서 이렇게 밖에 이렇게, 어, 이 장 분위기가 연출되어 있습니다.
네.
얘를 갖다가 세워. 예?
응.
갖다 밀어만 주면 이렇게.
어, 와, 진짜 좋네.
엄청 좋다네.
이거 진짜로 좋아. 아주 기가 막혀.
어이.
그러고요. 그 화살표 있죠?
네.
눌러. 돌려.
어.
예? 그럼 얘는 무채.
아, 좀 더 두껍게 된 거예요?
이거 진짜로 좋아요. 아주 기가 막혀.
어.
또 하나 더. 또 눌러.
음.
또 돌려. 우리 껍데기 깔려면 다 당기잖아, 그죠? 얘 갖다 밀어만 주시면 돼, 이렇게.
음.
괜찮다.
오. 청년, 청년 달인.
어.
어.
사람 많고 큰 거 같아.
강화도래요. <laughs> 강원도 아니고 강화도래요. <laughs>
예.
저도 여기 삼천 원 넣을게요. 네? 삼천 원 넣을게요. 여덟 개 주세요. 복합빵. 뭐 레트로 마을 해갖고 뭐 이쁘게 꾸며놨다고 해서 가는데 오늘 또 마침 이 교동에 어 뭐 축제를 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어, 바다도 있다.
물 다 빠진 건가?
그래서 원래는 신분증을 준비해서 방문증을 끊고 간다는데 오늘은 뭐 이렇게 사람이 많이 왔다 갔다 해서 그런지 일단 그냥 가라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교동 왔는데요. 와, 사람 엄청 많아요. 교동 앞에 여기 교동 제비집, 제비집 앞에 여기 주차장인데 와, 차가 엄청 많습니다. 자, 대룡시장입니다.
어, 약간 거기 같아. 속초. 속초 거기 갔던 시장.
어, 아바이 그런 그런 느낌.
그래, 무슨 색깔 너 골라봐.
어, 반지사탕 오랜만이다. 근데 나 이, 옛날에 이거 아니었는데 우리 때. 아, 거기 앉아봐. 비디오, 너 비디오 테이프 모르지? 너 비디오 테이프 모르지? 비디오. 이게 비디오 테이프야. 음, 비디오. 이거 천장지구 아니야? 어, 천장지구야. 어, 유덕화 천장지구. 천장지구. 와, 유덕화. 아, 방금 떡이 나왔나 보다. 떡 하나 먹어볼래? 떡 먹어보자.
오빠 이쪽으로 옮겨주셔야 돼요.
떡. 떡, 떡, 떡 안 먹을래? 아, 찌끈적거려. 한번 먹어. 어?
안 먹는다.
좀 맛있네. 야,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핑크뮬리가 어디 여기 있지? 응, 이쁘네. 여기 우물카페 여기도 이쁘다.
이거 있은 지가 언젠데.
블루베리, 블루베리
이거 사진 찍고 하는 거지. 궁전다방, 교동극장,
닭은 원래 푹푹푹 하는 거래.
고양이도 있어?
고양이도 있다.
뽑기 이런 가게가 이렇게 많아.
그러게. 해놔야지.
여기 더 많다, 야.
응.
일, 이, 삼, 사, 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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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어, 잘한다.
내가 해볼.
오케이, 잘했어.
망고 주스 이런 거 판대.
저거 맛있겠다, 야. <laughs>
언니도 먹고. 응?
망고 괜찮아, 망고도? 맛집이야?
근데 얘 진짜 맛없으면 안 먹는데 맛은 있나 보다.
<laughs>
아니다, 우리는 저 우리를 하고 있는데.
비가 엄청 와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 교동에 있다가 바로 저기 석모도 쪽으로 갑니다. 와, 지금 두 시입니다. 낮 두 시. 석모대교 건너고 있어요. 석모대교. 근데 보면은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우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이놈의 신비 아파트 언제 끝나냐. 어.
야, 나도 왜 맘마 먹지?
아, 야, 저기가 너무 아파.
아야야.
그만해. 야, 이제 그만.
싫어. 좋아할 거야. 두마디 내밀이 야,
으아. 신비 아파트에
나야테 앞이 우나이.
귀신 종류가 너무 많아요.
나야테 앞이 우나이.
애들 만화.
힘야를 나야테 우나이야.
<laughs>